점 O를 중심으로 삼각형 에이비씨를 회전하여 삼각형 A prime, B prime, C prime을 만든 것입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. 각 A, O, A prime, 각 C, O, C prime의 크기가 같아요. 몇 도로 그 크기가 같은 것일까요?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점 B'은요. 점 B를 점 O를 중심으로 지금 백 도만큼 회전한 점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점 A'하고 점 C'도요. 점 A와 점 C를 각각 백 도만큼 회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. 따라서 각 A, O, A prime 요렇게 요 각의 크기 백 도, 그리고 각 B, O, B prime 백 도, 그리고 각 C, O, C prime 역시 백 도 이렇게 나타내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두 각의 크기는 같다, 백 도로 그 크기가 같구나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자, 이제 이 점 O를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. 이 점 O는요, 회전의 중심이라고 해요. 회전의 중심에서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선분 오에이와 선분 오에이 프라임 그 길이가 어떠할까요? 그럼 이렇게 생각해 봐요. 점 A를요, 점 O를 중심으로 이렇게 한 바퀴 회전한 거예요. 그럼 원이 만들어지죠. 그럼 이때 선분 오에이와 선분 오에이 프라임은 그 원의 반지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길이가 같습니다. 또 선분 오비와 선분 오비 프라임도요. 점 B를 점 O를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해 보세요. 만들어지는 원의 반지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길이가 같죠. 선분 오씨와 선분 오씨 프라임 역시 점 C를 점 O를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했다. 이때 만들어지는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 길이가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회전의 중심에서 대응하는 점까지의 거리는 같다. 왜냐하면 이것은 같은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내용을 잘 정리해 두자고요. 자, 그러면 두 삼각형의 관계를 생각해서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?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A prime, B prime, C prime의 모양과 크기는 어때요? 같죠? 모양과 크기는 같고요. 다만 그 위치만 다른 거예요. 따라서 두 도형은 서로 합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
그래서 자, 한 점을 중심으로 일정한 각도만큼 돌려서 이동하는 것, 이것을 회전 이동이라고 하는데요. 이때 이 회전 이동한 도형은 처음 도형과 모양과 크기가 같다, 즉 합동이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답니다. 회전 이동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어요. 지금 우리가 함께한 이 내용들은요, 우리 교재의 활동지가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. 활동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답니다. 활동지를 활용해 보세요.